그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 이제 점령하고.
그러니까 저희는 어디 비빌 처지가 아니었어요. 비빌 처지도 아니었고.
근데 저희는 막 그런 갖춰진 밴드가 아니고 막 뭐 굴러먹던 <laughs> 밴드들이라서 그런데 쓸 수가 있는 레벨가 아니었어요.
아, 그렇지.
다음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홍대 입구, 홍대 입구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그런 해방구가 없었어요. 그때는 자유로 가는 통로였어요. 이게 압박 같은 거나 뭐 룰도 없었고.
그리고 홍대는 그래도 홍대 미대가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
미술하시는 분들 막 이렇게 수염도 막 기르고 막 머리도 이렇게 풀어놓고 다니는 사람들도 꽤 있었는데 신촌 같은 데가 막 저희 막 머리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가면은 눈치 주고 그랬는데 홍대 그렇게 다니면은 그냥 뭐 예술하시는 분인가 보다 막 약간 이게
납득이 갔죠.
눈치를 좀 덜 봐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.
그 당시 얼터너티브라는 장르에서 너바나가 나와서 갑자기 무대에서 다이빙을 하고 다 때려부수고 그런 걸 봤어요, 처음으로. 아, 이거다.
이거구만.
이거구나.
막 다 부시고 막 이러니까 오, 저거는 우리도 할 수 있겠다고 이제 우리도 막 부시고 막 그랬죠.
이성만 아저씨.
예, 홍대 앞에서 라이브 클럽 드럭을 운영했던 이성문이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처음엔 라이브 클럽은 아니었고 뭐 음악 감상실 비슷한 걸 차렸었죠. 예. 그 1995년 4월 5일 날 너바나 리더 커트 코베인의 사망 일주기.
추모 공연을 처음으로 했어요. 그게 이제 드럭이 라이브 클럽으로서 이제 발돋움하는 이제 첫 스타트였죠.
사실 저희 친구 생일에 헤비메탈 공연하는 클럽에 찾아가려고 홍대 왔어요. 근데 거길 못 찾았어요. 그래가지고 길을 가다가 드럭이라고 간판이 써있고 거기 뭐 얼터너티브 뭐 여긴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안에서 뭐 공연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.
이거다 막 이런 느낌.
들어갔는데 안에서 뭐 공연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.
와, 저 어떻게 구했지? 거기서 막 밴드들이 마지막 곡하고 막 드럼을 막 스틱으로 찍고 부시고 막 기타 던지고 앰프 막 이렇게 쓰러뜨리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또 우리가 또 외부에서 본 게 있거든. 그래서 우리도 같이 막 뛰어들고 막 앰프 쓰러뜨리고 막 그랬더니 그 주인 아저씨가 오더니 니네 뭐 하는 놈들이냐 그래서 우리 그때 저희 락 하는데요.
다이빙하고.
네, 그랬더니 이제
저것들 봐라. 뮤직비디오 좀 봤네. <laughs> 뭐 서로 이제 그런 느낌이었죠. 예.
오디션 어땠나요?
그 네 명이 이제 그 무대에 딱 들어갔는데 드럼 하나에 <laughs> 기타만 셋이에요. 그리고 보컬은 누구냐 그랬더니 보컬도 없고. <laughs> 그래서 야, 니네는 뭐 포지션도 안 정하고 오디션 보러 왔냐 그랬더니 아, 이 오디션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더라고요. 그렇죠. 좀 난감하기도 하고 <laughs> 뭐 저런 애들이 있나 <laughs> 음악이나 제대로 할까? 뭐 그런. 얘네가 그 펑크록을 제대로 이해하는 애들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왔어요. 예. 그래서 좀 다듬으면 물건이 되겠다 이제 그런 느낌을 딱 받아가지고 합격했죠.
이게 아마 그 95년도 곡이죠.
네, 95년도 12월 정도에 만든 곡입니다.
이제 참 세상이 정말 빨리 많이 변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닥쳐란 말이 사실 지금은 별것 아니지만 예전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.
네네.
약간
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이제 동네 형이 야, 신기하다, 이거 이 아저씨들 노래에서 욕해.
네. 네.
들어봤는데 정말 닥쳐라고 하는 거예요. 그때는 그게 재밌었거든요. 약간 엽기 그런 키워드 그런 느낌으로 야, 이 노래에서 닥쳐라고 한다.
네, 맞아요.
근데 그게 1년씩 지나면서 어른이 되면서 그 닥쳐라는 말이 뭔가 의미가 전달이 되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어떻게 이 곡을 쓰시게 된 건지 정말 팬으로서 되게 궁금했었습니다.
이 노래를 쓰기 전에 그때는 저희가 펑크 음악을 이제 하기 시작한 때라서 그 음악을 좀 안다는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그때 막 이제 펑크는 이래야 된다 뭐 막 이렇게 되게 아는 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가지고 머릿속에 아이 그치 다 막 닥쳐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가 뭔데 막
뭐 평론가 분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야, 펑크는 이러면 안 돼. 너희 가짜야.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럼 우리 영국 펑크 안 할래.
펑크 밴드는 뭘 해야 돼? 이 사운드를 내야 돼.
쓰리.
3 코드여야 돼. 뭐 체크 바지 뭐 입어야 돼.
기타 솔로 있으면 안 돼.
이게 너무 너무 이거 자체가 너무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. 우리 그러면 펑크 안 해도 돼. 그냥 자유로운 게 더 나을 것 같아. 그래서 고민을 해낸 게, 그래 우린 조선 펑크다. 조선 펑크다. 그 당시에는 락 음악 하면은 영어로 이렇게 불러야만 됐었거든요.
네.
근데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처음에 작곡을 할 때 영어로 작사를 했는데 부르는데 좀 감도 안 오고 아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.
네. 네.
외국 사람도 그렇고. 그래서 아, 한글로 노래를 만들어야겠다. 그래서 크라잉너트의 최초 한글 가사곡이 말달리자예요.
이거를 처음 부르신 것도 아까 본 우리 드럭이라는 곳에서 관객들 반응은 어땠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
네네네. 예. 네, 처음에 예.
처음에는 세 명, 그 여성분 3명을 앉혀놓고 공연을 했는데 이상하게 여성분들은 화장실을 다 같이 가더라고요.
이렇게 손잡고 가더라고. 공연을 하고 있는데 관객이 다 나가버린 거야.
노래하는데 세 명이 나가서 그 부분에서 멈추고
그래갖고
이렇게 멈추고 있다가
있다가 딱 들어와서
다 실화입니다.
그러다가 이 말달리자가 어떻게 하다 히트가 하게 됐는지도.
그래도 이제 소수의 팬들은 있었는데 맨날 지하에서만 공연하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 바깥에서 페스티벌 한번 해보자 우리끼리. 그래서 홍대랑 명동에서 스트리트 펑크쇼라는 페스티벌을 기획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좀 굶주려 있었더라고요.
네.
어떤 락 페스티벌에.
네.
저희는 클럽에서만 되게 열광하고 소수의 음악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또 매니아들이 기다리고 있었더라고요.
네.
그래서
맨날 곰팡내 나는 지하실에서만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처음 야외 무대라는 걸 해봤거든요.
네.
서울 아이라고 문화 주간지가 있었어요. 거기 기자들이 이제 무슨 문화 이벤트를 뭘 할까 하고 이제 찾아다니다가 이제 드럭에 왔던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꼬셨죠. <laughs> 이 친구들을 봐라. 이거 새로운 거 아니냐. 이걸 가지고서 밖으로 끌고 나가서 보여주면 세상이 뒤집어질 거다.
저런 게 있네. 완전 옛날 자료.
Oh my God! 쟤 누구야?
귀여워.
누구야 저거?
흥분한다, 흥분한다.
옛날 관객은 저렇게 놀았어.
봐도 봐도 새롭다.
예, 그러니까 필요했던 거죠.
아, 그렇죠. 이런 해방구가.
예.
이게 문화가 됐어요. 또 놀이 문화가.
일종의 그건 선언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인디가 있다, 여기에 인디가 탄생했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문.